오늘의 이야기는 국민들 카드빚이 40조를 돌파했답니다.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이 장사가 안 되면 기존에 있던 채무를 갚지 못하죠. 카드값을. 그러니까 다른 카드를 발급받아 가지고 돌려막기 하고, 또 이게 또 갚지를 못하게 되면 장사가 안 돼가지고 갚지 못하면 또 다른 카드 발급받아 가지고 돌려막기 하고, 지금 뭐 카드 4개, 5개, 6개를 가지고 자꾸 돌려막기 돌려막기 하고 있답니다. 경제가 뭐 엉망인데도 아파트는 계속 지어대고 앉았고, 뭐 PF 대출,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는 뭐 아파트 뭐 프로젝트 파이낸싱 자금도 뭐 난리가 나가지고 자금도 없고 막 돈도 없는데 막 아파트 지어 올리고 앉았고, 뭐 분양도 안 되는데 계속 지어 올리고 막 여기저기서 뭐 경제 빨간 신호등이 들어오죠. 그런데도 국가 지도자들은 야, 아파트 가격 올려, 대출 늘려, 돈 풀어, 이렇게 하고 앉았습니다. 경제가 어디로 갈지 뭐 한 번 더 뭐 IMF가 오든지 뭐 한번 싸그리 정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저는 모르겠습니다. 어떻게 될지. 그냥 잠자코 지켜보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들어가십시오.